여러분 안녕하세요. 아유, 깜짝아. 여러분 안녕하세요. 여러분, 뾰잉입니다. 어, 제가 오늘 멤버를 두 명 지금 뽑았어요. 멤버 하자고 한 사람이 두 명이나? 두 명이 있었어요. 댓글을 달아주셨는데, 어, 누구냐면, 어, 첫 번째는 자기가 하고 싶다고 한 사람이 제가 적어드릴게요. 응? 펜 빼고, 훗! 안 빼줘. 헛! 펜 빼고. 자, 누구냐면 댓글을 달아주신 분이랑 댓글을 달아주신 분이 두 명 있었는데요. 두 명 정도 있었는데, 음, 일단은, 어, 댓글을 달아주신 두 명 분이 한 명은 홍채영 있고요. 그리고 꿀하님이 설설림님 유튜브인데요. 홍채영님이랑 설설림님 유튜브 꿀하님이 어, 멤버 한다고 멤버를 한다고 어, 저한테 댓글이 왔고 카톡이 왔어요. 둘 다 저의 친구긴 한데 음, 남자, 여자로 뽑았습니다. 남녀로 뽑은 거죠. 지금 저희가 남자랑 여자를 뽑았는데요. 제가 남자를 진, 저희 멤버 중에 없, 없어서 멤버 중에 남자를 뽑았고요. 지금 남자 중에서는 중에서는 지금 더 두 명을 뽑아야 돼요. 지금 여자만 스바키 사이었어서 어, 여자는 한 이십 명은 되고요. <laughs> 남자가 지금 한 명뿐이 없어요. 그래서 두 명을 뽑을 거예요. 댓글에도 남, 남, 많이 남겨주세요. 어, 멤버 모집에다 남겨줘야 되고요. 남겨주셔야 되고, 멤버 하실, 하고 싶은 분은, 음, 음, 메, 멤버, 멤버 유튜브를 하는지 안 하는지 적어주시고, 어, 나이 제한은, 어, 열두 살부터, 어, 열두 살 이하죠? 음흠. 자, 일단 나이는 적어주시고, 안 적어주셔도 돼요. 그러면 저, 안 적어주셔도 돼요. 자기가 개인정보라면 안 해주셔도 돼요.
그리고 멤버 중에서는 이렇게 있고. 자, 그러면 여러분, 여- 오늘은 여기까지 할게요. 그럼 안녕! 지금까지 뾰잉이었습니다. 끝!